안녕하세요. 유리입니다. 저는 한국인입니다. 저는 서울에 삽니다. 고향은 부산입니다. 저는 일기를 씁니다. 저는 일본어 공부를 합니다. 안녕하세요. 유리です。私は韓国人です。私はソウルに住んでいます。ふるさとはプサンです。私は日記を書きます。私は日本語の勉強をします。 유리의 일기. 오늘의 제목은 醜い女. 꽃 이름을 알고 싶으시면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오늘은 7월 27일 일기입니다. 1번 ugly라고 하는 영어 단어를 공부했다. Ugly という英語の単語を勉強した。 2번 어느 날 딸이 나에게 재밌는 이야기를 해 주겠다고 했다. ある日、娘が私に面白い話があると言った。 3번 예쁜 여자 한 명과 못생긴 여자 한 명이 걷고 있다. きれいな一人の女と醜い一人の女が歩いている。 4번 두 명의 여자가 걷다가 못생긴 여자가 넘어졌다. 二人の女が歩く途中、醜い女がこけた。 5번 예쁜 여자가 못생긴 여자에게 뭐라고 말했을까요?
きれいな女がこけた女に何と言ったでしょうか。 6번. 그때 옆에 있던 아들이 딸에게 말했다. その時、隣にいた息子が娘に言った。 7번. 안 돼. 이제 그만 이야기해. ダメだ。もうやめて。 8번. 그렇지만 딸은 계속해서 말했다. しかし、娘は続けて言った。 9번. 유리야, 빨리 일어나. ゆりさん、早く起きなさい。 네, 한번 읽어보았습니다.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Ugly という英語の単語を勉強した。ある日、娘が私に面白い話があると言った。綺麗な一人の女と醜い一人の女が歩いている。二人の女が歩く途中、醜い女がこけた。綺麗な女がこけた人に何と言ったでしょうか。その時、隣にいた息子が娘に言った。ダメだ。もうやめて。しかし、娘は続けて言った。ゆりさん、早く起きなさい。 네, 두 번 읽어보았습니다. 다음은 일본어 문법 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동사 의지 권유형입니다. 우리의 말로는 뭐뭐 해야지, 뭐뭐 하자로 해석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예문의 동사는 5단 동사가 되겠습니다. 어미 마지막 끝 글자가 우단으로 되어 있지만 그것을 오단으로 바꾸고 우를 붙입니다. 예, 예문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買う, 買う, 사다. 買おう, 買おう, 사야지, 사자. 行く, 行く, 가다. 行こう, 行こう, 가야지, 가자. 話す, 話す, 말하다. 話そう, 話そう, 말해야지, 말하자. 遊ぶ, 遊ぶ, 놀다. 遊ぼう, 遊ぼう, 놀아야지, 놀자. 帰る, 帰る, 돌아가다. 帰ろう, 帰ろう, 돌아가야지, 돌아가자. 마지막에 帰る 5단 동사입니다. 하일단 동사가 아니고 하일단 동사처럼 생겼지만 5단 동사입니다. 이것으로 일본어 일기와 일본어 문법 끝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꽃 이름은 제라늄, 제라니움입니다.